양자 컴퓨터 칩은 일반 피씨나 에이아이용 지피유와는 전혀 다른 종류의 제조 공정을 필요로 합니다. 제조 장비부터 차이가 발생하는 이유는 양자 칩의 작동 원리와 재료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작동 원리 측면에서 양자역학적 중첩 상태가 요구되며 재료의 경우 실리콘이 아닌 초전도체를 기반으로 하는 양자 칩은 특수한 나노 가공과 극저온 공정, 초고진공 환경이 필수적입니다. 일반 피씨나 AI 칩의 경우 트랜지스터를 기본 소자로 하지만 양자 칩은 조셉슨 접합 기반의 큐비트를 기본 단위로 하며 실온에서 작동하는 피씨나 AI 칩과 달리 양자 칩은 극저온에서 작동합니다. 조셉슨 접합은 두 개의 초전도체 사이에 얇은 절연체가 존재하는 구조입니다. 즉, 초전도체와 절연체, 초전도체 순의 구조를 이루는데 절연층이 최대한 얇아야 초전도 전자쌍의 터널링이 원활하게 일어납니다. 세계적인 반도체 장비 업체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스는 최근 수년간 반도체 제조의 정밀도를 양자 컴퓨팅 영역으로 확장하며 이른바 양자 하드웨어의 대량 생산과 균질화를 실현하는 데 에너지를 집중하고 있습니다. 중점 연구 분야는 크게 다섯 가지로 구분됩니다. 먼저 소재 공학입니다. 안정적인 큐비트를 구현하기 위해 불순물 없는 인터페이스를 형성하고 노이즈를 줄여 오류 원인을 억제하는 기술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업체가 캐나다의 양자 컴퓨터 업체 자나두와 공동으로 진행 중인 광자 양자 컴퓨팅 프로젝트는 초전도 전이 가장자리 센서, 즉 티이에스의 삼백 밀리미터 제조 공정 개발을 목표로 합니다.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스는 이와 별도로 큐오랩과 손잡고 오류율이 낮고 균일한 초전도 큐비트 제조 공정의 로드맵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업체는 또 큐오랩과 공동으로 확장 로드맵을 구축하기 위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큐비트 규모를 수백 개에서 수백만 개까지 확장하는 데 목표를 둔 연구입니다. 마지막으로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스는 기존의 반도체 생산 및 공정 인프라를 활용해 양자 공정에 맞게 응용하는 한편 확장성을 높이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웨이퍼 검사 시장에서 독보적인 세계 일 위를 달리는 미국 반도체 장비 업체 케이엘에이도 양자 컴퓨팅 시대를 주도할 유망주로 꼽힙니다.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스와 마찬가지로 기존의 기술과 장비를 양자 컴퓨팅에 최적화하는 방향으로 확장하는 움직임입니다. 시장 전문가들도 업체가 이미 보유한 정밀 계측 및 검사 기술 전문성이 양자칩의 품질과 신뢰성을 보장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반도체 업계의 공정 제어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진 케이엘에이는 양자칩 제조 부문에서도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양자 회로는 극도로 민감한 초전도층 또는 광자 소자를 포함하기 때문에 나노 결함과 두께의 편차, 오염 제어가 큐비트의 coherence 품질을 좌우합니다. 업체는 이미 양자칩 제조에 필요한 기술과 장비를 확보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전 세계 이유비 노광 장비 시장을 독점한 네덜란드의 반도체 장비 업체 에이에스엠엘 홀딩도 양자 컴퓨팅 부문의 유망주로 꼽힙니다. 이유비 리소그래피와 디유비 리소그래피 장비를 제조하는 업체는 양자칩 미세 패터닝의 절대 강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에이에스엠엘의 이유비는 머리카락 굵기의 수천분의 일 크기로 패턴을 만들 수 있는 기술로 알려져 있습니다. 양자 컴퓨터의 부품은 특히 패턴이 조금만 틀어져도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이유비 리소그래피를 이용한 극도로 정밀한 패터닝이 필요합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업체의 양자 컴퓨팅 역량이 직접적인 연산 기술보다 초정밀 리소그래피를 통한 양자 하드웨어 제조 인프라를 제공하는 데 있다고 설명합니다.